와, 떴다! 와, 와, 떴다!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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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바로. 여러분, 드디어 결전의 날입니다. 아, 뭐야, 왜 미래편이야. 자, 이 장 깼고요. 이 장 깼고요. 삼 장에 무트! 오늘 얻어보려고 합니다. 달, 여기 이게 보이시죠, 이거? 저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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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이거 쓰는데. 많이 많이 발전을 한 상태고요. 하, 준 달. 들어가자! 제발 시작하자마자 바로 나오냐? 아니지? 아이, 솔직히 그건 좀 에바긴 해. 일단 이 야코니가 뭐하는 친구냐면요. 돈을 두 배로 벌어다 줘요. 갔는데? 얘가 진짜 세요. 일진이가 진짜 세거든요, 얘가. 잠깐만요. 이천 원만, 오천 원만, 오천 원만, 오천 원만. 와, 와. 어, 됐다. 됐다. 이거 한 대 맞으면 가는데 어떡하냐? 얘도 이제 얻었는데 좀 징글징글하게 생겼. 바로 그냥 이거 쏟아내버리고, 쏟아내버리고. 안 돼! 안 돼, 갔어. 갔어, 잠깐만. 빨리, 빨리. 요놈이 지금 공격력업이 뜬다는 거는 얘가 지금 체력이 별로, 아! 안 돼! 얘가 지금 체력이 별로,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갈 순 없어. 맴매, 내 이놈. 으이씨. 안 돼! 안 돼! 잠깐만, 빨리 뽑아, 빨리 뽑아, 빨리 뽑아, 빨리 뽑아. 아, 뽑아. 오케이, 됐다. 아이씨, 안 돼! 아. 어. 이거 시청하고 부활 가능하나? 어, 쿠키런? 부활! 뜨자, 뜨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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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가 할 수 있을 것 같냐고. 니, 니 별거 아니야. 넌, 넌 그냥, 넌 그냥 맴매야. 알잖아. 넌 그냥 맴매인 거. 넌 맴매야, 그냥. 넌, 너나, 넌 너잖아. 넌 그냥 맴매잖아. 오케이, 스탑. 오케이, 스탑. 아, stop it. Stop it, boy. 어, what the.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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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 안 돼. 안 하는 게 있는데요. 걔가 떠적이죠. 걔가 떠있는 적이죠. 떠적이면 요런 친구들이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어? 윈디? 윈? 쓰잘데기 없던 윈디의 변신! 그런 느낌으로. 오케이. 될 수도 있잖아. 아, 가능하잖아. 으, 잠깐만. 이러면 주라를 한번 써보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끼잖아. 됐잖아. 이거잖아. 이 친구 타이밍 좀 맞추고 뽑을게요. 지금이 그 타이밍인 것 같아요. 갑시다. 오케이. 울슈레 세 마리가 모였습니다. 저한테 있는 유일한 울슈레 얘죠. 아, 떴네요. 잠만요. 이렇게 할게요. 더 하면 안 돼. 가시라, 너 네가 데미지 넣어주는 담당이잖아. 그치, 넣어줘야지 네가. 가시라니 네가 넣어줘야지. 안 돼, 가시라니 갔어. 윈디야, 내가 널 뽑은 건 다 이유가 있어서겠지? 지? 이유가 없어서인가? 가시란! 오케이, 나이스. 윈디까지? 아니, 아니야, 윈디 있다가. 가시란 좀 일단 뭐. 오, 됐다! 오, 됐다! 죽였다! 아, 맴매 별거 아니다. 아, 맴매 이제 하면 진짜. 와, 맴매 진짜. 와, 진짜 쉽네, 야. 와, 맴매 진짜. 아, 진짜 이지, 이지, 진짜. 아, 씨, 내, 진짜, 와, 내가 너무 긴장을 했네, 진짜. 야, 진짜 내가, 와, 진짜 내가 이 정도로 약할 줄은 몰랐네, 진짜. 야, 이렇게 나고 이걸, 와, 진짜, 야, 진짜. 와, 진짜, 아, 진짜 이지, 이지, 진짜. 맴매. 맴매. 컸어. 오, 개다리 열매? 오, 고양이 모트? 이게 다야? 아니, 내가 세계편 삼 장을 깼는데, 아니, 저기요. 삼 장을 깼으면 적어도 레어 티켓 하나쯤은 주실 수 있지 않을까? 무트! 아, 뭐야. 이거 왜 못해. 이거 하나씩 하는 거 너무 힘들지 않아요? 아이고, 이제 미래편을 깰 때가 온 것인가. 제가 미래편을 쓸, 깰 때 꼭 쓰는 조합이 있거든요. 이거예요.